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내 입술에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장막 안으로 들여놓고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그리고 백성들에게 복을 빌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다윗은 레위 사람들을 임명하여 하나님의 궤 앞에서 섬기고 하나님을 기리며 감사하며 찬양하게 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감사 노래가 울려 퍼집니다. 너희는 주께 감사하면서 그의 이름을 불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그를 노래하고 찬송하면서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전하여라. 다윗이 성가대원을 모집한 이유는 그들의 삶의 중심이 예배임을 선포하기 위함이었고 매 순간 감사의 고백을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만 찬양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만을 찾고 사모하며 예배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다윗성에 들어오자 다윗은 온 힘을 다해 예배합니다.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할 사람들을 택하여 하나님 앞에 있게 합니다. 다윗이 존경받았던 이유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확히 인식해준 왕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예배 공동체였고 언제 어디서나 예배해야만 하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감사 노래가 나옵니다. 그의 감사 노래에는 하나님께서 행하는 놀라운 일들과 아브라함과 더불어 맹세하신 언약의 내용이 나옵니다. 즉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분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내 입술의 고백이 감사의 고백만 울려 퍼지기 소망합니다. 기억하고 기록하며 언제나 하나님께 찬양하는 삶, 감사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